뭐, 뭐 유상증자 뭐 이런 거 막 공시 막 뜨, 뜨면서 어, 외부의 자, 그 자본을 어, 끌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어, 그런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 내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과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저의 카카오톡이나 어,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이 영상 내에서 어, 말씀드리지 못하는 어, 더 자세한 이야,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하이드로 리튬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이브이첨단소재 한번 볼까요? 이브이첨단소재. 자, 이거 제가 사월 십칠일에, 십칠일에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대응법에 대해서 한번, 어, 같이 이야기를 해봤던 적이 있는데요. 자료 화면 같이 보시면은, 네, 이날이죠. 이날이 사월 십칠일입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분봉상으로, 분봉 차트, 일 분봉 차트로 제가 늘려 틀어 놓은 건데, 어, 이제 이브이첨단소재가, 어, 한 진짜 최고가죠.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구간에서 놀 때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분봉으로 이제 느려, 느려뜨려 놓고서 차트를 전날 움직임에 대해서도 뭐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느냐라고 이 구간에서 얘기할 때, 예를 들어서 오늘 단기적인 트레이딩 안에서 뭐 이런 구간에서 샀다, 뭐 이런 구간에서 샀다 하신 분들은 추세가 이탈하면은 바로 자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때 이 자리가 굉장히 높은 자리였죠. 근데 만약에 이게, 어, 상한가를 닫고 굳히더라 그러면 이제 다음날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자, 차트가 지금은 보시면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한 것처럼 보이지만, 음? 결과론적으로는 다음날도 오르고 다다음날도 오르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이실 수는 있지만, 우리가 이 날로 돌아가 볼까요? 이 날 캔들로 돌아가 볼게요. 이 날만 그려졌을 때. 자, 여러분 차트가 어떠세요? 자, 보세요. 차트가 가격이 이천 원부터 만 원이 넘는 구간까지 조정다운 조정도 없이 다이렉트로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그쵸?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죠. 정말 운이 따라야지 진짜 이만큼 갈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여기, 여기 이 날도 보세요. 이 날도, 이 날도. 이날 지금 마이너스 몇 퍼센트까지 올라왔다가 이렇게 양봉 마감한 거예요. 이날 볼까요, 여러분들? 자, 무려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이제 고가가 이십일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이거 그럼 여러분들 이 하루 당일, 당일날의 변동성만 보자고요. 당일날에, 당일날의 변동성만 여러분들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당일날 변동성만. 근데 이거를 이겨내고서 이날까지 간 거예요. 얼마나 지금 위험한 자리냐, 자리냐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대응을 하라고 말씀드린 거고, 뭐 결국에 이렇게 내렸죠. 저는 이제 이러한 급락 구간이 여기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거예요. 근데 뭐 아무튼 대응 잘 하신 분들은 제 말, 제가 말씀드린 거 듣고 대응 잘 하시는 분들은 잘 하셨을 거고, 지금 아직까지도 뭐 이런 구간에 물려 있거나 이런 거에 최저점에서 손절 쳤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잡았는데, 어, 나는, 나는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갈 거야 라고 해서 여기 진입했다가 이렇게 아직까지도 물려 계신 분들은 반성하셔야겠죠. 음, 반성하세요. <laughs> 이거는 반성하셔야 됩니다. 자, 대응 잘하신 분들은 더 좋은 종목들에서 수익을 냈겠죠. 자, 같은 날입니다. 같은 날 사월 십칠일에 이 캔들이 만들어진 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가격대에 오면은, 이런 가격대에 오면은 비중 베팅 시게 해봐라. 진짜로. 이런 가격대 얼마나 좋지 않느냐. 거저, 거저주는 라인이다. 이런 라인. 진짜로. 이런, 이런 라인들이. 그쵸? 이 구름대 같은 이런 라, 지지 라인들이 엄청나게 좋은 종목, 어, 엄청나게 그냥 거저주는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거저주는 라인일까요, 여러분들? 음, 그렇죠. 모르시면 뭐다? <laughs> 모르시면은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서 보충 수업 받으셔야겠죠? 그쵸? 자, 볼게요. 신규 상장한 이후에 고점을 만들었죠. 자, 고점을 만들고 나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하고 쭉 빠졌다가 이날을 기점으로 이차전지로 엮여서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를 때 이렇게 버텨줬죠. 이런 구간에서 버텨줬죠. 이런 앞전 매물대를 소화시키면서 버텨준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 지지라인. 그쵸? 자, 그리고 여기 오천오백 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이죠. Round figure.
Round figure. 그리고 뭐예요? 여기 고점, 전고점을 돌파한 이 돌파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입니다. 시가 라인. 그리고 뭐야? 돌파했죠? 돌파했는데 거래량도 없이 진짜 다이렉트로 떨어져 버리죠. 낙주매매. 낙주매매 라인입니다. 이런, 이런 라인이 얼마나 확률이 높냐고요. 몇 가지 도대체 기술적인 지표가 모이는 구간이냐고요. 그래서 제가 비중, 비중 베팅 시기에 때리라고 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그럼 뭐야? 이런, 이런 거에 샀던 분들? 샀던 분들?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신 분들 받았죠? 가격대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 수익률이. 그럼 뭐예요? 뭐 금양이나 뭐 이브이 첨단 소재나 뭐 에코프로나 이런 곳에서 고점에서 물렸다가 조금 맞으신 분들 이런 걸로 해서 조금 복구할 수 있었겠죠. 또 우리 뭐 있어요 여러분들? 뭐 있어요 여러분들? 그쵸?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거 제가 오월 십오일에 말씀드렸습니다. 오월 십오일에. 제가 이거 왜 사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테마의 순환매, 테마의 순환매. 이거 일월 달부터 해서 올랐잖아요. 여기 다이렉트로. 뭘로 엮여서 올랐어요? 뭘로 엮여서? 에이아이, 반도체, 챗보, 챗지피티 이런 걸로 해서 올랐잖아요. 그 다음에 조정 내려왔죠? 조정 왔을 때 뭐가 올랐어요? 테마의 수, 순환매. 이차전지가 오르더라. 이차전지가. 지금 이차전지 뒤, 뒤졌잖아요. 죽었잖아요. 그럼 뭐야? 무슨 차례예요? 얘네 반등할 차례라고. 얘네 반등할 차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죠. 그리고 이평선 수, 수렴하는 자리. 그리고 가격적으로 봐봐요. 여기 이런, 이런 라인 제가 이렇게 선 그어가지고 저한테 연락하신 분들은 여기, 여기 잡으라고 말씀드렸죠? 어, 저한테 연락 개인적으로 하신 분들. 이거 엄청 유리한 구간이다 라고 해서 여기서도 뭐야? 단기간에 며칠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이거. 어. 제 말 듣고서 이제 금양이나 이브이 첨단 소재에서 대응 잘하신 분들은 애초에 손실 나지도 않았을 뿐더러 손실 나셨던 분들조차도 이거 진짜 거의 다 복구했겠죠. 이런 걸로 몇 종목만 이런 거 해가지고 딱딱 하면은 이거 다루면 세-, 다시 새로운 삶 살 수 있잖아요. 원래 대응 잘 하신 분들은 이미 엄청나게 수익일 테고, 그쵸? 자, 여러분들 저를 믿고 따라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음, 저와 같이 공부하세요. 음. 혼자서 이게 해가지고 이, 이게 그건가? 이건가? 저건가? 이거 하지 마시고요. 예, 강력한 사수가 존재하는데 왜 그렇게 뭐 어디를 이게 갈팡질팡 하고 계세요. 그, 그쵸? 자, 오늘의 종목 말씀드릴게요. 하이드로 리튬입니다. 하이드로 리튬 엄청났던 종목이죠. 저가 보세요. 저가. 저가 뭐 이천 원대에서 이천 원대에서 육만 원대까지 갔죠. 육만 원대. 몇 배, 몇 배 여러분? 서른 배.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가 올랐던 아주 기적의 종목이다. 제대로 해먹었다. 그쵸? <laughs> 전설의 종목이다. 이거 이제 작년이죠. 어, 작년 이제 구월 달에 뭐 상한가 막 해가지고 연상한가 막 갔었는데 맨 처음에 뭘로 엮여서 샀는지 아세요? 기억하시는 분?
기억하시는 분? 자, 알려드릴게요. 바로 태풍 힌남노라고 이제 작년에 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연재해 복구 관련주라고 해서 이 코리아에서 지금은 사, 사명을 변경을 해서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사명을 변경해서 이제 하이드로 리튬이 된 겁니다. 작년 구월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시월까지는 이제 코리아 에스이라는 어, 사명을 달고 있었어요. 변경 전에. 그래서 코리아 에스이가 이제 자연재해 복구주다라고 해서 엮여서 어, 상한가로 붙였었습니다. 그게 또 며칠 있으니까 뭐야? 뭐, 뭐 유상증자 뭐 이런 거 막 공시 막 뜨, 뜨면서 어, 외부의 자, 자, 그 자본을 어, 끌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뭐다? 그래서 뭐다? 지피클럽, 지피클럽이 이제 코리아 에스이를, 에스이를 인수를 하겠다. 이런 뉴스가 갑자기 떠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보세요. 이제 토목 자재 업체인 코리아 에스이가 유니콘 기업, 기업 가치 십억 달러 이상인, 어, 지피클럽에 인수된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간다. 뭐야, 언제요? 구월 오일에. 구월 오일에. 이미 구월, 구월 일일부터 상한가를 갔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일일부터요. 그럼 뭐다? 상한가, 또 상한가, 점 상한가. 구월 오일에 이제 떠가지고 봐봐요. 연속 두 번 상한가 간 다음에 구월 오일에 장전에, 어, 피인수 당한다. 아, 이거 얘네들 해먹으려고 이미, 이미 이걸 올렸구나 해서 그냥 그 사-, 상한가 가버리죠. 그 다음날 뭐야? 또 갭 뜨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정지, 또 상한가. <laughs> 미친, 미친 종목이죠. 미친 종목. 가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도, 이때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차트 돌려볼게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미친 종목이었습니다. 미친 종목, 미친 종목이었는데 뭐다? 더 미쳐서, 더 미쳐서 뭐예요? <laughs> 이게, 이게 여기서도 미친 종목이었는데 여기서 더 미치고 더 미치고 더 미쳐서 여기까지 갔더라. 아주 그냥 뭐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뭐 뇌절, 뭐 진짜 뭐 <laughs> 엄청나죠? 진짜로 엄청난 종목이었죠. 전설의 종목입니다. 자, 근데 결국에는 맨 처음에는 이제 여기까지 갔을 때, 어, 지피클럽에서 이제 인수 당한다 해서 갔었는데, 뭔 소리냐, 인수 안 한다, 이-, 인수 빠그라진다 하다가 빠졌죠. 빠졌는데 뭐예요? 갑자기? 갑자기 뭐예요? 아니, 리튬 플러스가 대신 인수하겠다. 리-, 리튬 플러스가 <laughs> 지피클럽 대신에, 어, 직접 인수하고 리튬, 리튬 정제 사업을 본격화시켜서 하이드로 리튬으로 사명까지 변경을 해버리겠다. 그냥 뭐야, 이름부터 내가 해먹어 버리겠다고요. 어, <laughs> 왜? 리튬 대세니까. 이차전지 대세 올 거니까. 이차전지 어, 리튬 대세니까.
해가지고 이제 제, 제대로 이렇게 해먹은 거죠. 어, 그런, 그랬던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렇게, 어, 상승, 상승 모멘텀이 이렇게 있었죠. 상승 모멘텀을 했다가 이제 그 뭐 이렇게 각광 받았다가 또 오다가 또 육십 일 이평선 맞고 기가 막히게 올랐다가 또 하석 백이십 이평선 맞고 또 기가 막히게 올랐다가 여기에서 이제 뭐야? 이차전지 에코프로, 에코프로 같이 간대잖아. 그냥 같이 여기 엮어버린 겁니다. 엮어버린 거. 그쵸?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 주목하셔야 되는 거 뭐예요? 얘는 기술적인 지표가 맞닿으면요 굉장히 끼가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반등을 제대로 합니다. 그쵸? 여기 다시 수렴하는 자리 또 쏘죠. 어때요? 갔다가 한 방에 내렸죠. 한 방에. 한 방에. 여러분들 한 방에 내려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이 뭐죠? 한 줄 라이트 메탈, 네? 한 줄 라이트 메탈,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한 방에 내려오면 뭐예요? 굉장한 유리한 구간이다. 이거 반등도 없이 예를 들어서 계단식 하락이면요 타점 잡기가 조금 힘듭니다. 근데 이렇게 거래량 별로 없이 한 방에 유리한 구간까지 왔잖아요. 유리한 구간까지 지금. 이것도 지금 유리한 구간에서 우리가 잡으면은 수익 낸다니까. 이거 유, 유, 유리한 자, 구간에 잡으면은 거저주는 자리라고 지금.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이걸로 수익을 내려고 하면은 뭘 해야겠어요? 뭘? 일단은 그쵸, 매수를 해야지. <laughs> 여러분 매수, 매수 베팅을 해야지 수익을 낼 거 아니에요. 내가 손절을 칠지언정 어? 내가 한번 매수를 해보겠다. 이게 자신감이 있게 어? 이 베, 베팅을 해야지 이제 수익을 낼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우리 아무나, 아무 자리에서나 베팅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쵸? 우리 유리한 가격에서 세, 사야겠죠? 자, 유리한 가격에서 매수를 해서 목, 목표가에 팔아야겠죠? 목표가, 매도가에. 그쵸? 근데 만약에 이게 시나리오대로 안 가고 뭔가 이상해. 그럼 우리가 손절을 하든 뭔가 대응을 해야겠죠? 대응가. 이 세 개를 뭐다? 전부 다 제가 알려드린다. 전부 다. 제가 잡아드린다고. 응. 제가 잡아드린다고. 근데 뭐야? 이거 하기 전에 뭐 해야 되겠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야죠, 여러분들. 자, 제가 모든 걸 여기서 풀고 싶긴 하지만 제가 이, 이런 영상에서 불특정 다수분들이 보는 영상에서 제 모든 거를 오픈할 수는 없죠. 그쵸? 여러분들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셔야지 저도 신나서, 아, 제가 만든 영상에 대해서 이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싶구나, 이 사람이, 응? 어, 저에 대해서 더 궁금하구나, 어, 이렇게 좀, 어, 저도 약간 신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죠. 자, 그리고 뭔가 이 영상을 보시고 깨달은 게 있으신 분들은 또 뭐 본인만의 그 목표가를 설치, 어, 설정을 할 수가 있겠죠. 뭐 이렇게 뭐 매수가라던가. 자, 그런 분들도 저한테 또 연락을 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과 관점들과 그런 저 가격대라던가 그런 것들과 본인이 생각한 그런 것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비교를, 비교를, 비교를 해봐요. 비교를.
비교를 해보고서 이렇게 했는데 딱 맞아. 어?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말이랑 저 사람이 하는 말이랑 어, 비슷해. 그럼 뭐야? 확률이 더, 높, 더, 더, 더 높아지지. 안 그래요? 자, 아시는 분들도 한번 연락을 해서, 해서 저희 한번 어, 관점과 어, 그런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지금 굉장히 유리한 구간에 왔다고 어, 살펴 어, 지금 보이고요. 보이고요. 이걸로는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자, 하이드로 리튬에 대한 어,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꼭 연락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